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부터 가만히 단수 한번 쳐보고 싶거든요. 자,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연결해준다면 지금 이쪽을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백이 막아오면 이때 이곳에서 단수를 쳤을 때 여기 백돌이 단수니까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처럼 돌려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손쉽게 잡을 수 있겠구나 라고 분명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백이 여기를 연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냥 아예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좋습니다. 흑은 여기 있는 백 넉점을 잡는 순간 손쉽게 흑이 살아갈 수 있겠다, 이러한 희망을 품게 되는데요. 여기 급소 치중을 가는 순간 흑 입장에서는 지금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 이곳을 연결하면 타고 넘어가서 흑돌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차단하자니 끊기는 순간 흑돌이 먼저 잡혀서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단수 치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왠지 이 자리를 이렇게 치중 들어가는 수가 또다시 생각이 나실 텐데요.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처럼 단수를 쳐서 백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수순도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지금 흑이 이곳으로 두더라도 백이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여기 있는 돌을 두 점을 단수치기만 하더라도 지금 흑이 여길 때려내봤자 급소 치중 당하는 순간 흑돌이 역시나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곳 갖다 붙이는 수가 또 정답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때는 여길 연결하고요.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넘어가더라도 자, 지금 이쪽을 단수를 칩니다. 흑이 또다시 여기서 단수를 치더라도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게 되면 자, 지금 이 돌이 단수이기 때문에 이 돌을 단수 치러 올 수가 없어요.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치게 되면 지금 이 형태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흑과 백이 비기 되었는데 둘러싸고 있는 흑돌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갖다 붙이는 수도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은 여길 하나 찔러 가는 수가 정답이라는 뜻인데요. 자, 맞습니다. 이곳을 찔러 오는 수가 정답이에요. 자, 그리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이때부터가 사실상 또 중요합니다. 왠지 이 자리 급소 치중 들어가고 싶거든요. 아니면 여기서 단수 치는 수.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왠지 이 돌을 지금 강하게 압박했기 때문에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겠다, 이러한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냐면 이곳을 끊어오면 여기를 때려내는 순간 급소치중이 불가능하니까 이 돌이 단수라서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갈 수 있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백이 흑이 여기서 단수를 치면 이쪽으로 끊어가는 것이 아니라요, 연결하는 수는 먼저 잡히죠, 백이. 하지만 백도 여기서 가만히 웅크려버리는 수가 좋아요. 자, 지금 이쪽을 때려내면 자, 이거 급소 치중 들어갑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를 연결해야 하는데 백이 타고 넘어가게 되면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죠. 자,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연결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찔러가고 뭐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수 안 돼요. 그럼 치중 가는 수요? 이 수 역시 여기를 연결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 거죠. 자, 이곳에서 두는 수는 지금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자, 이쪽으로 단수를 치고, 자, 이렇게 단수 쳤을 때 때려내는 순간 이거 때려내봤자 급소치중당해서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찔러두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이 수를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연결하면 환경으로 잡을 수 있는데 이곳으로 웅크리는 수가 있습니다. 때려내면 급소치중당해서 안 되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흑에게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자, 이런 데를 하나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돼요. 백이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여기 연결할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쪽 부분을 연결해야 되는데, 자, 여기를 때려내는 순간 백돌이 단수예요. 치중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백도 여길 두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 갖다 붙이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건 먹여치기로 안 되니까 왠지 이곳부터 또다시 단수를 치고 싶은데, 자, 이때는 흑에게 또 어떠한 수가 있냐? 지금 여기서는 정말 멋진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또다시 좋은 수순이에요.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길 단수치고 있는 순간 백돌이 먼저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백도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단수 쳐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길 연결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치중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백돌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백이 이 돌을 지금 때려내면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뭔가 단수 치는 수, 이쪽으로 막는 수 모두 안 되니까 왠지 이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막아가는 수를 생각하고 싶은데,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때는 여기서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이쪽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쪽 때려내면 단수 쳐서 보시다시피 흑이 살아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연결을 했을 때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연결했을 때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쪽으로 하나 키워서 막아놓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자, 이렇게 두는 수는 지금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두면 마치 흑이 살아갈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네요. 자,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연결했을 때 흑에겐 어떠한 수가 있냐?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좋고요. 자, 이렇게 넘어갔을 때 지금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또 한 번 먹여치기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이 잡으면 또 한 번 먹여치기. 자, 이쪽 돌이 모두 잡히면 안 되니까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이곳을 단수 쳤을 때 백이 여기를 연결할 시간이 없죠. 결국엔 이 돌을 때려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곳을 잡게 되면 백돌이 단수라서 치중 올 시간이 없죠. 됐다 내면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